자, 거기서 자, 하나, 둘, birthday alright. 그쪽에서 가리고 alright, birthday alright. If 포인트하고 alright, alright, your love, alright, your love, bye, bye. 그렇지, 그렇지. 역시 잘한다. That's I love you so I love you, I life. 자, 오늘 연습은 여기까지 하고. 아차! 그리고 니네 12명. 네! 애칭 다시 정할 테니까 너네들 내일 아침 내일 6시까지 와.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됐으니까. 자, 이제 밥 먹으러 갈 때는 너네들이 알아서 가라. 네. 여기가 맞나? 여기가 이제 데뷔했다는 그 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 왔네. 그나저나 걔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나보다 인기 없는 게. 아, 살려주세요! 조용히 못해? 조용히 하면 내가 풀어줄게. 일단 따라오라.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뭔 일인가? 빨리 따라오지 못해. 아, 감사합니다. 오늘도 약간 독특한 인기를 보여준 것 같군. 내가 걔보다 약간 날 잘났긴 하지. 조금이라도 잘났으면. 그나저나 걔는 어디 갔지? 바로 들어왔는데. 어디 있는 거야? 아무튼 나 혼자 있으면 정말로 좋으니까. 아싸 아싸. 걔 없으면 나도 멋진 훈남이랑 탈탈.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하고 정말 좋다. 그나저나 걔가 올 때가 됐는데. 딱 맞춰왔군. 공연은 끝났고, 약간 독특한 인기를 보여준 것 같아. 어지럼증은 없고, 어지럼증은 없는데. 이상하다. 내가 먹었을 때 어지럼증을 유발했는데. 아무튼 너 약간 이상한 것 같으니까 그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 내가 준 약 하루에 반 개만 먹어. 많이 먹었다가 토도, 아니 어지러움증을 더 유발해. 알겠지? 아, 알겠어. 내가 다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그래. 일단은 우리 빨리 가서 준비나 하자. 알겠어. 자, 해나, 미, 자, 그거, 나나님 고야 약간 자, 핑크 씨한테 약간 붙으세요. 아니, 진짜. 아휴, 또 이런 거네. 그렇지, 그렇지. 야, 잠깐, 잠깐. 한 번만 더 할게요. 하나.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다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사람도 멋지긴 멋진다. 잘했어. 첫 사진 촬영이니까, 화보 촬영이니까 빨리 우리도 가서 밥이나 먹자고. 네, 알겠습니다. 프로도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돌 데뷔를 이제 일주일 정도 남은 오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컷! 오케이, 좋았어. 이쪽에다가 CG를 넣으면 딱 좋을 것 같군. 저기요. 어? 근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이거 인기 없어서 저희 팀 해체할지도 모르는데 데뷔 일주일 남았다뇨. 좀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야, 너 우리 팀에 들어올래? 그게 갑자기 무슨 말이야. 너네 팀 망한 거 아니야? 안 망했어야지. 이제 데뷔 일주일 남은 게 아니라 이제 해체 일주일 남은 것보다 그냥 바로 해체하는 것보다 다른 팀을 넣는 게 좋잖아. 응? 제발 나 좀 도와줘라. 한 번만 나오면 돼. 싫어. 나 그리고 이번 주에 스케줄 많단 말이야. 야, 네가 좋아하는 여자 아이돌 굿즈 있잖아? 아니야. 굿즈 아니야. 아, 좀 하지마. 아니, 진짜? 자, 오세씨. 네! 오세씨, 이제 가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똘똘이 안경이랑 머리 풀어도 됩니다. 아, 머리는 제가 다 알아서 풀게요. 알았어. 자, 이제 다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빨리 따라와봐. 안 따라오면 니 진짜 내가 아이돌 굿즈 그거 사놓은 거 다 찢어버리고 SNS에 이거는 그거 오세이가 한 거라고 올린다. 아, 알았어. 따라가면 될걸. 아, 진짜. 아, 스케줄 많네. 저기 학생. 네? 저 학생 아닌데요. 학생처럼 딱 보이고 나보다 키도 작구만. 키가 작은 거 지금 기분 탓일걸요? 아휴, 일단 학생, 우리 팀에 안 들어올래? 네. 저 그리고 지금 데뷔해서 바쁜 거 모르세요? 아, 일단은 절대 아니요. 저는 그대 팀에 들어갈 편이 없네요. 그리고 뭔 이상한 옷을 입고 나한테 유혹당할 것 같은 그런 옷을 입고 내가 왜 데뷔를 해요? 그리고 제가요, 그 팀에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일단 비키세요. 아, 탁. 아, 지학생이 진짜. 아, 진짜 쟤는 언제 오는 거야? 아, 진짜. 아, 여기가 맞긴 맞는데. 너구나. 우리 팀에 들어오지 않을래? 갑자기 왜, 갑자기라니. 우리 팀에 들어오자고. 저기요, 저는 이제 신곡도 발표해야 돼요. 근데 왜 그대 팀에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제가 그대 사람이랑, 네? 그대 사람이랑 같이 갔는데, 우리 팀에 들어와. 어? 제발 좀. 내가 이렇게 나이도 어려서 프로듀서 했는데. 아니 진짜 그러면 근데 그 간주장가요. 왜 저한테 그렇게 해요? 아우, <coughs> 아, 제발 그만하세요. 이놈의 학생이 진짜. 너는 훈남처럼 보이는데, 어? 싫어요. 정말 싫어요. 싫다고요. 색생이. 아유, 진짜. 그래도 저 팀에 저주를 걸어놓기 잘했단 말이야. 다음 알 계속.